자기야, 우리 오늘 어디 가?
우리 오늘 결혼식장 갑니다.
제 친구 결혼이 있어가지고 결혼식장으로 갑니다.
맞아요. 우리 간만에 좀 일찍 나왔어요.
끝나고
결혼
어디 갈 거야?
끝나고 밥 먹고
커피 마실까? 그래?
커피 먹고 저희 오늘 쇼츠 찍으려고요.
차 사고 나가지고 지금 렌트카 받아왔잖아.
맞네. 못 가봤다.
자기 한 번도 못 봤지?
한 번도 못 봤어.
그치?
아, 무슨 색이야?
회색깔. 이 조작법을 몰라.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이동해 주세요.
네.
부채라떼입니다. 저는 카라멜 마키아토.
저는 카라멜 마키아토.
뭔가 똑같아.
삐거리 뺏어 먹지 말기.
<laughs> 한 입만 안 돼?
내가 먹을 거야. 안돼 안돼, 그거 안돼.
안 돼? 너무한 거 아니야?
네.
눈동자를 바라봐 주세요. 지금까지 연애를 하면서 많이 이 눈동자를 마주쳤을 테지만요. 오늘은 이제 진짜.
계단 올라갈 때 올라가는 거잖아. 거기 나와? 찐부야. 다 지금 입 안 마르나? 아까 다 그거. 1시 반? 안쪽으로 좀만 들어가 주세요.
있습니다. 식사 시간은 2시부터 4시까지입니다. 양가어머니 입장. 께서는 모두 뒤쪽으로 바라주시기 바랍니다. 신랑이 입장할 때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힘차게 일어서는 신랑의 모습을 신부가 입장할 때 뜨거운 축하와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님 나와주세요.
성혼 선언문. 안녕하십니까. 신부 정갈영의 아버지 정기석입니다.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이 지금까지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부 부모님께서는 우리 딸 행복하고 우리 사이 잘 들어갔다는 마음으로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랑 부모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신부 정갈량의 절친 박수빈이라고 합니다. 성구 오빠가 나타났고 너의 옆에 있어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너가 남자친구가 생겼다면서 성구 오빠를 얘기했을 때, 그리고 처음 성구 오빠를 소개시켜준다고 했을 때 나는 너가 성구 오빠랑 결혼할 것 같은 예감이 들었고 그 슬픈 예감은 역시 틀리지 않았어. 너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오늘 이후로 너의 가장 친한 친구는 성구 오빠가 되겠지? 18살 나이에 표정관리 중요하다고 발꾸락 양말을 선물했던 운동발랄한 내 친구가.
해가 뜨면 함께 일어나 커피 향기 속에 너와 나 달콤.
처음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과 그런 동생이 사랑하는 오빠의 결혼을 좀 더 어쩌면 많이 부족할지 수줍게 해줄게.
친구분들 뿌려주세요. 하나, 둘.